I get a move, you gotta see.
동네 다 깨우겠습니다. 1시, 지금은 1시 40분경 갑니다. 할마씨! 일어나이소!
미친 새끼, 또라이 새끼. 야, 저기 봐. 야, 이거.
봉준이 회장님 안녕하세요.
아, 씨발. 아, 씨발. 아, 씨발.
철구 미래님 안녕하세요.
충성 기모띠. 별사탕 100개 감사드립니다, 형님. 별사탕 100개 감사드립니다, 형님.
<laughs> 별사탕이네 이게. 다리는 스님 안녕하세요. 봉준이야
마방의 바람에 따신경 반자재보살 행신반야 바람을 다시 조견홍개공 독일최고. 야, 존나 씨발!
조용히 해라 개새끼야. 형님들 저 한 번 봐주면 진짜 저 무서워서 진짜 못 가겠어요. 진짜 농담 아니라.
존나 뛰다가 이렇게 또 와줬어.
아까 형님들 그리고 그거 봤어? 우리가 그래 그러니까 우리가 같이 못 가겠다고 더 소름 돋는 거는 우리가 같이 못 가겠다고 도망갔잖아.
그래.
어? 그래서 차 뒤에 숨어 있는데 난 그래서 그 새끼가 그냥 그냥 가기 싫어하는 거보다 그래서 간 줄 알았거든요. 저희 찾으려고 택시 한 바퀴 동무 보셨죠?
아니, 난 그것보다 중간에 해병대 아저씨, 해병대 아저씨 막 이러고.
그러니까 해병대 아저씨 우리 그 숨은 거, 그 왜 숨었어? 막 이러면서. 나 그래서 소리 안 들렸길래 난 집에 간 줄 알았거든요. 숨어 있는데 한 바퀴 삥 돌아가지고 우리 찾는 거 보세요. 그게 좀 이상하지 않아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그때 저희 집이 여기입니다. 사실은. 그냥 가십시오 하니까 집까지 공짜로 데려주겠대요. 아니 어떻게 보면 진짜 저희가 진짜 잘못 판단한 걸 수도 있는데 솔직히 술 냄새가 난 것과 좀 이상하잖아요, 인간적으로. 예? 아, 저 진짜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아서 진짜 너무 무서워서 진짜 못 가겠습니다.
이거 뭐였는데?
얘가 뭔데? 얘 뭔데? 야, 뭔데, 씨발. 와, 잠시만. 무서워, 진짜 씨발.
이야! 열정을 인정합니다. 열정은.